둘, 셋,
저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여러분, 2021년 신축년의 설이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설 인사 영상을 찍을 때면 우리 미라클 분들과 같이 이렇게 보내는 것 같아서 너무 더 뜻깊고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올해는 하얀소의 해라고 합니다. 또 우리 지호랑 비니가 소띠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우리 소띠 멤버들 기분이 어때요?
네. 올 한 해도 행복하고 좋은 일로 꽉꽉 찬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위생수칙을 꼭꼭 잘 지켜서 저희가 하루빨리 예전의 일상으로 돌아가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그리고 설날이니까 따뜻한 떡국도 많이 드시고요. 건강하고 안전한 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2021년에 저희 오마이걸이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우리 미라클 찾아갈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